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자, 스트레칭 오늘 같이 해볼 거죠? 실전편으로 운동하기 전 삼 분 스트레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운동하시기 전에 워밍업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아래 손 주시고 천장 보면서 둘, 셋, 넷, 다섯. 자, 아래 보시고 호흡 뱉으면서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둘, 셋, 넷, 다섯. 자, 사선으로 어깨 쳐다보면서 눌러주기. 둘, 셋, 넷, 자, 반대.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팔 풀어주기. 둘, 셋, 넷, 다섯. 반대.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돌려주기. 바깥쪽. 하나, 크게. 둘, 셋, 넷, 다섯. 자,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자, 허리 돌려주기. 하나, 크게. 둘, 셋, 넷, 반대, 반대. 하나, 동그랗게. 최대한 크게. 셋. 네, 누가 보면은 춤추는 줄. 다섯. 자, 무릎 잡고 오른쪽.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목 발목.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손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오른발 뒤로 빼. 가슴 무릎에 대주면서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방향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발 빼. 손 짚고 가슴 무릎, 엉덩이 무게중심 뒤로 옮겨서 둘, 셋, 넷, 다섯. 자, 발 모아서 오른쪽으로 이동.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편으로 이동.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정면 보고, 그 다음 뭐 했니? 팔 뒤로. 자, 팔 뒤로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넘겨주면서 자, 둘, 셋, 넷. 자, 스트레칭해서 거꾸로 바깥이 보이는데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둘, 셋, 넷, 다섯, 반대. 둘, 셋, 넷, 다섯. 자, 허리 받치고 천장 볼게요. 자, 허리 받치고 꼭 무릎 굽혀주셔야 돼요. 자, 둘, 셋, 넷, 다섯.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팔 이렇게 벌리시고 반대편. 둘, 셋, 까꿍, 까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열. 끝! <laughs> 자, 여러분 스트레칭 하시고 운동 꼭 시작하셔야지 열이 좀 나서 운동에도 좀 더 효과적이시고요. 부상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 전 스트레칭과 운동 끝나고 나서 쿨 다운 운동. 쿨 다운 운동 하실 때는 매트 깔고 누워가지고 다음 시간에 요가적인 부분으로 알려드려요. <laughs> 다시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스트레칭도 해보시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아, 운동 안 하고 신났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